마동석 주연 갱 오브 드래곤 TGA 2025 최초 공개. 용과 같이 나고시 토시히로 신작, 한국 마피아 간부로 액션 폭발. 배우 마동석이 주연을 맡은 액션 어드벤처 게임 갱 오브 드래곤, GANG 오브 드래곤, 이 세계적인 게임 시상식 더 게임 어워즈 2025, TGA 2025에서 티저 트레일러가 최초 공개되며 화제를 모았다. 12일 한국 시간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열린 TGA 2025 세계 프리미어 무대에서 나고시 스튜디오가 신작을 선보였다. 용과 같이 라이크 에이 드래곤 시리즈의 창시자 나고시 토시히로가 총괄 디렉팅을 맡은 이 게임은 도쿄 신주쿠 가부키초를 배경으로 한 갱스터 액션이다. 트레일러는 정장 차림의 주인공 신지성, 이 길거리에서 칼에 찔리는 장면으로 시작한다. 하지만 그는 아랑곳하지 않고 칼을 뽑아 적을 압도하며 바 안으로 들어간다. 총격전, 맨손 격투, 나이프 액션, 자동차 추격까지 다이내믹한 전투가 펼쳐지며 마동석의 강렬한 존재감이 돋보였다. 주인공 신지성은 가부키초를 기반으로 한 한국계 마피아 조직의 간부로 마동석이 모션 캡처와 성우를 담당한다. 그의 피지컬을 활용한 맨손 액션부터 총기, 나이프, 차량 플레이까지 화려한 전투가 기대감을 자아낸다. 나고시 토시히로는 실제 가부키초에서 살아가는 아웃사이더들의 모습을 정면으로 그려낸 작품이라고 밝혔다. 나고시 스튜디오는 2021년 나고시 토시히로가 세가 용과 같이 스튜디오 RGG를 떠난 후 넷이즈 산하에서 2022년 설립됐다. 용과 같이 시리즈로 휴먼 드라마와 액션을 결합한 명작을 탄생시킨 그는 신작에서도 깊이 있는 스토리와 매력적인 캐릭터를 약속했다. TGA 진행자 제프 케일리는 깊게 개발 중 Deep into Development 이라고 소개했다. 트레일러 공개 직후 국내외 반응이 폭발적이다. X, 트위터에서는 마동석 형님이 왜 여기서? 용과 같이 플러스 마동석은 완벽, 카무로초, 가부키초. 실명 사용 신선하다 는 댓글이 쏟아졌다. 스팀 페이지가 즉시 오픈되며 wishlist가 급증했다. 게이머들은 일본 GTA 같다. 나고시의 귀환이라며 기대를 모았다. 마동석은 부산행 범죄도시 시리즈로 국내 액션 스타로 떠올랐고 마블 이터널스 길가메시 역으로 글로벌 팬을 사로잡았다. 최근 넷플릭스 타이고 익스트랙션 촬영 중 이 프로젝트에 합류했으며 TVN 디즈니 플러스 IM 복서에서도 마스터로 출연했다. 게임계 진출은 그의 멀티버사를 상징한다. 플랫폼은 PC, 스팀, 확인, PS5, 엑스박스 시리즈 X, S. 예상되지만 출시일은 미정이다. 용과 같이 팬들은 나고시의 독립작이 RGG와 차별화될지 주목한다. RGG도 스트레인저 댄 헤븐 등 신작을 준비 중이지만 나고시의 하드보일드 스타일이 다시 빛을 발할 전망이다. TGA 2025는 갱 오브 드래곤 외에도 프래그마타 출시일 발표, 엑소더스 2027 발매 등 화려했다. 마동석의 게임 데뷔작은 한류와 게임의 만남을 예고한다. Wishlist 추가하고 트레일러 확인하라.